녹화를 시작합니다. 이번 영상은 하이브, 비티에스, 군대 다녀온 거나 다름없는 이 년 육 개월 만에 콘서트다. 목표 주가는 사십육만 원이네요. 어우, 높아라. 음. 비티에스가요, 이번에 국내 어, 이제 콘서, 콘서트를 열었어요. 서울 올림픽이요. 수용 인원이 약 사만 명 정도인데 거리두기 준수하여서 일 회당 일만 오천 명 규모로요, 콘서트를 열었어요. 이게 일 회차, 뭐 이 회차, 총 삼 회차로 했는데 이게 어마무시하게, 어, 인기가 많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온라인뿐만 아니라, 아니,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요, 이 위버스를 통해서 동시 진행을 했대요. 어, 그리고 이 회차 공연은요, live viewing으로요, 전세계 칠십오 개국이요, 삼천칠백, 삼천칠백십일 개의 극장에서, 그러니까 이거를 극장에서 그대로 방영을 한 거겠죠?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, 이게 뭐 일 회차가 백만 명, 이 회차 구십삼만 명, 그리고 이 회차에 진행 live viewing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이제 콘서트 연 거, 그게 이제 거의 이제 이벤트성 시네마 기준 최다 고-, 관객 신 기록이래요. 네. 그리고 삼 회차 합해서 백오십오만 명 정도로요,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백오십 분 동안 진행이 된 건데요. 이게 실제로 단순 티켓뿐만 아니라 이게 여러 가지 간접 매출이 되게 많거든요. 이게 아미밤이라는 게 뭐냐면요, 결국에는 이 비티에스 할 때 막, 막 그 손 들고 흔들어줘야 돼, 야광봉 같은 거, 어, 그거일 거예요, 제가 알기로. 어, 그 삼, 그게 사만 원 정도 하고요. 티켓비가요, 제가 상상 이상이더라고요. 티켓비가 일반석이 십육만 원, 브이아이피가 이십이만 원이고요. 온라인으로 보는 게 사-, 오만 원에서 구만 원이에요. 네. 이게 그리고 live viewing, 그 live viewing 있잖아, 세계적으로 했던 거, 그것만 매출이 사백억 나올 것 같고, 삼 일 매출, 그러니까 삼 일 동안 했던 거는 칠십팔억, 그러니까 한 오백억 번 거죠. 그거 플러스 알파로 또 엠디 굿즈, 굿즈 매출이 이백억, 뭐 콘서트, 라이브, 유로, 유료 팬클럽 이런 것도 있고, 그러니까 엄청 많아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팬, 이런 이벤트를 이용, 이용해가지고 여러 개를 다 팔 수 있다는 거죠. 네. 그걸로 좋다는 거 봐요. 네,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환율 적용해서 이번에 합한 것만 해도 한 합계가 한 팔백억 나왔네요. 어. 삼 일 동안 했는데 팔백억을 벌어들였다. 어.
이게 아마 이제 세계적으로 콘서트를 다닌다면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고 돈도 많이 벌 것 같긴 또 해요. 어, 솔직히. 그렇다고 했을 때, 왜냐면 이제 with 코로나가 나왔잖아요. 일단 진짜 이제 with 코로나, 코로나란 말이에요, 이번에는. 어. 그럼 이제 콘서트가 가능하고 이랬을 때 실적이 상승하는 건 맞는데, 지금 하이브는 좀 비싸요, 솔직히 말해서. multiple이 한 백 배 정도 되거든요. 어, 백 배? 그러니까 내년이 성장을 하면 multiple이 한 오십 배 정도 되는데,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전 좀 비싸다고 해요. 왜냐면 비티에스 원툴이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가 이제 여러 가지 기획사를 하고 뭐 해가지고 뭐 메타버스도 하고 하긴 하는데, 실질적으로는 그냥 비티에스 원탑이란 말이에요. 그렇다고 해봤을 때 이거는 이게 나중에 기대치란 말이에요. 이게 기대치인데 이게 너무 커요. 어, 기대치가 multiple이 과, 과대평가 됐다고 생각해요, 저는 솔직히 말해서. 어. 근데 이번 하락장에는 안 무너졌어요, 이 하이브가. 실제로 보면. 이거 무너, 아, 무너진 거라고 하면 무너진 걸 수도 있겠네요. 어. 근데 막 엄청나게 무너지진 않았어요. 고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빠졌네요. 이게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요, 음, 지금도 이게 저점이라고 보진 않아요. 음, 이런 것들은 좀 더 빠질 수도 있다고 봐요, 저는. 그러니까 가치로 봤을 때. 그러니까 제가 보는 가치는 그렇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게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다고 해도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번이 하락, 이번 하락장에 이가 지수보다 좀 많이 빠졌거든요. 그러니까 지수보다 약한 종목이었어요, 이 종목이 보면. 그러니까 이건 맞아요. 지수보다 약한 종목이 맞았고, 지금은 강한, 이건 기술적 반등일 뿐인 거고, 실제로 보면 얘가 아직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띈 건 아니에요. 뭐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니고. 그렇다고 했을 때 얘가 이 얘를 이제 이 하이브를 진입하고 싶은 분들은 얘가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띌 때, 그러니까 이게 빨간색 선이 지수인데 보면 여기 보이시죠? 이 전저, 빨간색 선이 전저점 이탈할 때 얘는 그 전부터 이탈을 하면서 저, 더 많이 빠진 거, 어, 많이 빠졌잖아요. 음, 그걸 볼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종목을 한번 볼까요? 이 종목은 하이브 좀 고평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제 개인적으로는 하이브가 다른 거에 비해서 백, 백 배잖아요, 멀티플이. 내년이 오십 배고. 그러니까 성장성 면에서는 지금은 솔직히 고평가되어 있어요. 근데 성장성 면에서는 백 퍼센트 성장한다는 거잖아요. 지금 그 정도 콘서트를 열고 비티에스가 여러 가지 하면 수익이 엄청나게 창-, 창출이 될 거다라는 건데, 성장성 면에서는 삼에서 사 점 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차트 면에서는 얘는 아직보다 지수보다 좀 약하기 때문에 이 점? 약간 한 팔 점? 얘는 약해요. 어, 약함. 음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위치에 부담이 있다. 만약에 매도를 하신다면, 음, 이거는 조금 음, 솔직히 말하면 잡기가 애매하네요. 왜냐하면 이게 딱히 거래량 터진 그런 이때 개파락한 거 빼고는 딱히 의미 있는 게 없이 그냥 흘러가는 중인 거예요. 어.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 한 이 정도? 어, 이 정도 잡을 것 같아요. 삼십삼만 원? 어, 삼십삼만 원? 이 정도 잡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좀 하방 쪽으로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, 지수가 만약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거래량 터진 반등이 나온다면 얘는 뭐 사십만 원 뚫고도 갈 수 있죠. 왜냐면 이런 종목 기대치로 가는 건데 그게 기대치가 부합을 했다는 뜻인 거잖아요. 어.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이 우리가 이, 얘 하이브가 이, 이 비티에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인데, 이 기대감을 통해 상승할 수 있다면 상승을 하는 건데 아니라면 조금 힘들다고 봐요. 음, 얘가, 얘가 지수보다 강한 모습 볼 때 이때가 투자하는 때가 아닐까 싶어요. 실제로 보면. 어, 지금까지는 아니고. 네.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수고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